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어젯밤 신의 한수에서 방영된 황교안 한국당 대표의 인터뷰를 전부 다 봤습니다. 황교안 대표와 광화문 애국세력 사이에 형성된 갈등의 난기류, 오해의 먹구름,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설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여전히 그, 네, 완전한 봉합과 새로운 대단결을 꾀하기에는 또 미진한 문제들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좀 더 양측 세력이 마음을 열고 남아있는 오해에 관해서 대화를 하고 방법을 찾고, 그래서 많은 나라를 걱정하는 시민들이 우려하는 우파의 치명적인 분열, 이것만큼은 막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보면서 느낀 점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보수 통합 문제. 황교안 대표는 나름대로 논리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자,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라는 이 유승민의 제안에 관해서 현재 탄핵의 시시비비를 가릴 수는 없다. 따질 수는 없다. 일단 시급한 것은 문재인 심판이요, 이 정권에 대한 일종의 이 봉기다. 때문에 일단 선거에서 승리해 놓고, 그리고 나서 일단 문재인을 심판을 해놓고 나서 탄핵에 관한 시시비비를 가리자. 탄핵도 없는 것으로 그저 묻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다. 아, 이런 논리를 개진을 했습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논리에 찬성을 하고 있고, 물론 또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이런 설명만으로는 저는 부족하다고 봅니다. 특히 저 유승민 문제를 포함을 해서 많은 이 보수 통합을 바라보고 있는 국민들의 정서적인 문제, 자, 보다도 어, 이 커튼 뒤에서 어떤 노력이 전개되는지 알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현재 이 보수 통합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이 정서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유승민의 문제, 예를, 예, 예를 들어서 유승민 의원이 정계 은퇴를 선언하거나 아니면 백의종군을 결단을 내려서 적어도 어떤 보수 통합의 숨통을 틔워주는 문제, 이런 것들에 관한 진지한 어떤 검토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당은 백팔십석을 가진 현대자동차입니다. 바른미래당은 아니죠. 새로운 보수당은 여덟 석에 불과한 삼천리 자전거입니다. 지금 많은 광화문 세력이 우려하는 것은 여덟 석을 가진 새로운 보수당이 어떤 과도한 지분 요구를 해서 예를 들어서 유승민 의원이 신당의 지도체제의 일부를 차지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보수당 세력의 나머지 사람들이 어떤 불공정한 지분을 확보하거나 이런 사태를 우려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현대자동차와 삼천리 자전거가 대등한 입장에서 통합을 할 수는 절대 없다. 물론 황교안 대표가 현재 통합의 초기에서 기술적으로 통합의 무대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그렇게 말을 하는 일 수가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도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필요한, 필요한 권한, 피두, 필요한 권한까지 내려놓겠다는 말은 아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이 현재 구성이 되어 있는 공천관리위원회의 문제. 황교안 대표는 제대로 된 공천인가를 검증할 수 있는, 또 그것을 확보할 수 있는 당의 당원 상규, 당원 당규상의 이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공천관리위에게 자율성을 보장을 해주고, 그 공천관리위가 일 차로 공천 작업을 끝내면 국민 배심원단이 일단 거르고 하자가 있는 인물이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최종적으로 당의 최고위원회가 최종 승인 권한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삼 단계의 공천 시스템을 설명을 했습니다. 뭐 이것은 사실입니다. 당원 당규에 그렇게 마련이 돼 있고, 자, 이것은 잘 운용을 하면 공천에 관한 합리적인 제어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문제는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 단계 공천 작업에서 어떤 원칙 있는 공천, 혁신 공천, 현재 비상시국에 어울리는 비상공천, 광화문 애국 세력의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는 공천, 이런 것들이 일 단계에서 이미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공천관리위의 작업 결과와 그리고 국민 배심원도 아니고 최종적으로 최고위원 사이에 커다란 갈등이 발생하게 되면 이것은 이천십육 년 공천의 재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때도 이한구의 공천심사위원회와 김무성, 당대표 김무성 간의 치열한 치명적인 갈등 때문에 최종 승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도장을 가지고 있는 김무성 당대표의 도장 들고 나르샤 파동으로 한국당이 폭망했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어떤 공천 제어 시스템에 의존하기 전에 일 단계 공천관리위원회의 공천에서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의 그런 예, 원칙 있는 공천이 이루어지도록 황교안 대표는 경계하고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개헌론에 대해서도 해명을 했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의 어떤 이 현재 문재인 권력이 휘두르고 있는 이런 식의 제왕적 대통령 권한을 제어할 수 있는, 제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소의 개헌을 얘기한 것이지 내각제의 내자도 꺼내지 않았다. 자, 그것은 팩트에 맞습니다. 내각제의 내자도 꺼내지 않았고 언론이 내각제 보도에 자신도 깜짝 놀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설명이 맞다면 이 부분에 관한 오해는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황교안 대표도 앞으로 이 개헌론에 관한 언급은 대단히 신중해야 됩니다. 왜냐? 자유우파가 문재인 좌파 권력을 공격하는 주요한 포인트가 절대로 이들의 사회주의식 개헌 시도를 막아야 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개헌론의 프레임은 좌파의 잘못된 개헌 시도에 관한 자유우파의 헌법 지키기, 일단 이런 프레임으로 가야 합니다. 아무리 제왕적 대통령 권한을 제어하기 위한 그런 개헌의 언급이었다 하더라도 개헌론에 대한 오해가 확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헌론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제왕적 대통령 권한을 제한하는 것다, 것인다 하더라도 어떤 대표가 쉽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당론을 모으고 오랜 심의를 거치고 그래서 개헌 문제에 관한 한국당의 당론을 구체적으로 확정한 이후에 언급이 돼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영수회담 제의에 관해서 황교안 대표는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것은 사월 총리 승리요, 문재인 정권 공격이요, 비판이요. 그러나, 그러나 그때까지 국민의 고통, 잘못된 문재인의 정책으로 인해서 민생의 고통이 지속되는 것을 막아야 되는 것도 제일야당 대표의 할 일이다 라는 논리를 전개했습니다. 나름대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다른 면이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영수회담에서 예를 들자면 검찰에 대한 대학살이라든가 세금 문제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이 문재인의 나라 망치기의 여러 측면을 거론한들 이것이 제대로 합의가 되겠는가? 문재인이 바뀌겠는가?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야당, 제일야당 대표가 영수회담을 제안하는 것은 이 언론이나 사회나 또는 정치권에 상당한 무게감을 가지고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야당 대표가 영수회담을 제의했는데 청와대에서 자세한 설명, 대국민 설명도 없이 이런 지하에 거절하거나 아니면 언론이나 국민의 관심을 제대로 받지 못하거나 그런 상황의 영수회담 제안은 안 하는 것보다 못합니다. 때문에 영수회담을 통한 어떤 황교안 대표의 어떤 취지와 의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으니까 영수회담 제의는 대단히 신중해야 된다. 자, 마지막으로 광화문 애국 세력에 대한 황교안 대표의 존중과 애정을 더 적극적으로 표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여러 얘기를 했습니다. 광화문 애국 세력을 누구보다도 존중하고 이, 이 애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다. 광화문 집회에 우리 국회의원들도 많이 참석을 했었고 최근에 토요일 집회에 참석하지 못하는 것은 네, 의원들이 매우 중요한 지역구 관리를 주말에 해야 되기 때문이다. 자, 그리고 내가 뭐 우리 의원들에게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지 말라고 했다라는 것은 완전히 음해 내지는 오해다. 내 자신이 광화문 철야 집회에 참석을 했고 새벽까지 있지 않았느냐. 다 맞는 얘기입니다. 팩트고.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의 설명은 어, 맞는 얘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황교안 대표는 예를 들자면 이, 이 광화문 애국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 섭섭함, 예를 들어 공천관리위원회에 자신들의 어떤 이 피눈물 나는 투쟁을 대변해 줄 수 있는 인사가 포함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라든가, 네, 최근 어떤 이 광화문 집회에 대한 이 황교안 대표, 대표 측의 어떤, 어, 이 뭐 거리두기에 관한 여러 가지 이 흉흉한 소문들, 이러이러한 정서와 분위기 속에서 황교안 대표가 좀 더 광화문 애국 세력에 관해서 이 존중과 애정을 더 뜨겁게 표현하는 것, 또 구체적으로 광화문 시민 세력의 한국당과 한국당의 공천에 관한 의견, 이런 것들을 폭넓게 수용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